우리가 모세의 성막, 그리고 솔로몬의 성전, 그리고 스룹바벨의 또 포로기 이후의 성전, 그리고 헤롯의 성전, 이 네 성전을 다 봅니다마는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성전은 당신의 몸을 가리킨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음으로써 성전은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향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성도들은 성전이라는 그 각론을 보다가 성전이 무엇인가라는 총론을 놓쳐서 결국 성전과 또 성전의 그 기능이 메시아의 역할이었다는 사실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처형할 때 예수님께 걸었던 그 죄의 명이 뭐냐면 신성모독죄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것은 유대인들에게서 곧 사람이 인간이라는 주장으로 들렸기 때문에 신성모독이 되었고요. 두 번째는 참람죄입니다. 참람죄는 이 성전을 헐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세우리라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이었다는 사실을 그들은 몰랐기 때문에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이 사람이 그렇게 말을 했다라고 하면서 주님을 올가맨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당신의 그 사역에 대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성전이 갖고 있던 그 기능이 그대로 성취되고 완성되었다는 사실을 몰랐고, 그것이 성령의 깨달음 속에서 그리고 우리에게 남아있는 성경, 특별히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는 성전의 기능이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 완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특히 히브리서 10장 같은 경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은 단번에 제물이 되어서 제사를 완성하신 걸로 증거하시고, 과거의 죄든 현재의 죄든 미래의 죄든 반복되는 제사가 없이 한 번의 제사로 완성을 하셔서 자신을 속죄의 제물로 드렸다. 그리고 그 제물 되신 예수님이 또한 우리의 대제사장이라는 이중적 역할을 그대로 표현을 하십니다. 성전이 갖고 있는 것은 시내산에서 받은 주님의 모세의 오경, 즉 율법을 통해서 토라에 들어있는 그 율법대로 반드시 살아야 되는데 그대로 살지 못하면 죄다. 이걸 깨닫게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노력은 하겠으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 넘어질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그래서 죄를 지음으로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다. 그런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성막으로 들어가라. 성막에서 피제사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또 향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향기로운 영적 교제를 또한 나누게 되는, 그래서 그것을 대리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었다. 이러한 성막의 구조를 통해서 율법에 대한 정죄로부터 자유하게 되었던 것인데, 그것은 매번 제사를 반복적으로 피제사를 드려야 되는 그러한 과정이었고, 결국 모든 제사를 완성시키는 예수님의 피제사를 통해서 완전한 죄사함을 완성을 하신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기능이 바로 속죄의 기능이고, 또 예수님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길이요, 내가 진리요, 내가 생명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하면서 성막에서 하나님 지성소의 임재 가운데 임하신 주님과의 영적 교제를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두려움 속에서 접근해야 됐던 그런 무시무시한 관계가 이제는 죄라는 것이 벗겨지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예수님을 통하여 덧입게 되니까 이제는 감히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지를 않나. 이제는 감히 우리가 제사장도 아니면서 영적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가지를 않나. 하나님의 보좌 앞에 1대1 관계를 형성하는 길을 열어놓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는 성전의 그 기능을 이제 이해를 한 것이 바로 신약의 관점이에요. 구약에서는 그러한 부분을 찾지를 못했고 성전이라는 팩트 안에 갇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숲을 보지 못하고 계속 각론으로만 들어가고 이런 기능이다 저런 기능이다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하면서 정작 중요한 전체 의미의 본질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것이 바로 본질은 예수님이었다. 더 확장해서 구약성경 전체가 가리고 있는 스토리의 본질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었다 라고 예수님 스스로 이걸 또한 선포를 하십니다. 아, 그러면 성경의 주인공은 누구냐? 예수님이다. 성전은 누구를 의미하냐? 예수님이다.
이걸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성전 안에서 예수님을 보기를 원하고 예수님이 바로 성전의 완성임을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런데 두 번째 성전인 이동식 성전에서 이제 고정된 성전으로 솔로몬의 성전이 바쳐진 기간이 7년입니다. 자신의 집을, 왕궁을 건축하는 데 걸린 시간은 13년입니다. 종합 20년 동안을 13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총동원을 해서요, 공사를 진행을 하고요. 심지어는 두로 왕에게 요청을 해서 기술 좋은 엔지니어를 초청을 해가지고 아주 집중적으로 유대에 있는 이 기술이 뛰어난 기술자들과 함께 연합을 해서 성전을 짓게 만드는 그런 7년 동안의 온갖 정성을 다 들이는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솔로몬의 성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설계도입니다. 모세는 성령께서 하나님의 신이 임하는 대로 식양을 그렸다. 식양이라는 것은 그림이에요. 설계도를 그렸다는 거예요. 순전히 개인적인 영감으로 그린 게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주님이 원하는 대로 스케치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설계도가 딱 나와요. 그런데 솔로몬의 성전은 어떻게 되느냐? 솔로몬이 응답받은 게 아니고요, 다윗이 응답을 받았는데, 다윗은 아브라함처럼 선지자고 기도자고 정치가이고 또한 용맹한 대장군이고 왕입니다. 그리고 음악가예요. 감성이 예민해요. 그런데 다윗에 대해서 왕이다, 장군이다 여러 가지 표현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다면 가장 어울리는 단어가 뭐냐면 기도하는 다윗. 그래서 시편에 그렇게 많이 나와요. 그런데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신으로 말미암아 식양, 설계도를 그려서 솔로몬의 성전이 나오게 되고 그 설계도대로 솔로몬이 진행했고요. 두 번째는 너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라는 주님의 지시 앞에 이 사람이 순종을 합니다. 순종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뭔가 해보고 싶잖아요. 다윗이 만든 성전 얼마나 멋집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허락지 않습니다. 메시아의 중심 계보로서 다윗의 자손으로는 허락을 하고 그의 왕권을 영영이 허락하겠다라는 다윗과 언약을 체계를 주님이 해주시지만 성전은 네 몫이 아니고 평화의 왕, 샬롬 왕이 건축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성전의 기능이 결국 평화예요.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화평이신지라 라고 돼 있잖아요. 에베소서에. 그 화평은 바꾸면 평화가 화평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다 무너뜨리고 뭘로? 십자가로. 그리고 이제는 막힌 담이 없고요. 하나로 화평, 평화가 이루어지고 이제는 객이니 손님이니 이방인이 이런 구별이 다 없어지고 우리 하나가 되었으니 유대인이든 비유대인이든 그리고 할례 받은 사람이든 무할례 받은 사람이든 아무 상관이 없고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의 집, 주님의 집, 바로 교회를 만들어가는데 이것이 영적 성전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성전이면서 교회가 또한 성전이라는 것은 확실한 겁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바로 성전 되신 주님의 머리에 붙어있는 몸으로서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이제 그 건축사역을 진행할 때 아주 중요한 자산을 처음에 설계도와 함께 두 번째로 받은 것이 다윗이 철저하게 재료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물론 그 이후에 솔로몬이 두로 왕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엄청난 백향목을 끌어들이고요. 그리고 여러 목재와 여러 재료들을 은, 금, 동들을 다 끌어모아서 투자한 건 맞지만 그러나 아버지가 철저히 건축 준비를 다 했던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는 거기에서 무대에서 은퇴합니다. 솔로몬이 이제 현장에 등장하게 돼요. 그러면서 솔로몬은 온갖 정성을 다 들이는데 솔로몬도 인생의 말년에 있어서 아내들에게 유혹을 당해서 이방신을 섬기는 그러한 과오를 범했지만 그러나 그가 그걸 후회하고 주님께 돌아온 것이 전도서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왕이 되었을 때 그가 제일 먼저 했던 것은 감사를 1000번제를 하기 시작합니다. 1000번제는 1000일 동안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 아니라 한날 한시에 1000가지의 제물을 한꺼번에 왕창 드린 거예요. 산당에서. 그런데 이것이 참 놀라운 신앙인데요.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의 아버지가 죽기 전에 3000번제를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3000번제는 별로 안 알려져 있는데 다윗이 죽기 전에 드렸던 것이 3000번제예요. 그리고 아들은 1000번제를 드리는데 하나님 앞에서 아무 소리도 안 합니다. 그저 주님 앞에 왕으로 세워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으로만 번제를 드려요. 그리고 그날 밤에 꿈을 꾸는 겁니다. 너무나 뚜렷한 꿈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가 임하고 주님과의 만남이 진행되죠. 솔로몬과의 그 유명한 언약이 그 밤에 체결이 됩니다. 꿈속에서. 그러면서 우리 동화에서 나오죠. 이 도끼가 네 도끼냐, 이 도끼다 네 도끼냐, 그리고 네 소원이 뭐냐 뭐 물어보는 것처럼 주님이 보시더니 네 소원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혜롭게 뭐 달라고 하지 않고 저는 지혜를 원합니다 그랬어요. 지혜를 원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왕의 직무를 사명을 받았는데 왕에게 가장 중요한 제1 절대 덕목은 지혜입니다. 장군하고는 또 달라요. 한 나라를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가 너무나 절실히 필요했던 거예요. 근데 그 사건을 통해서 주님께서 전무후무한 지혜의 은사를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의 지혜라는 단어가 거기서 출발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감사만 열심히 해도 지혜가 터졌는 거예요. 그냥 자녀들에게도 여러 가지 집중력도 키워줘야 되고 마음의 평안도 줘야 되고요. 또 여러 가지 이제 학습 방법도 가르쳐주고 해야 되겠지만 솔로몬의 예를 적용을 하자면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를 하고 있으니까 주님이 후천적으로 역사해버린 사건이 발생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생각하자면 공부하는 자녀들, 손주들에게 정말 가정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훈련을 계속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가르쳐 줘야 됩니다. 이 솔로몬이 주님 앞에서 칭찬을 받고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까지 심지어는 장수까지 다 허락을 받습니다. 그러나 장수는 끝까지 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중간에 타락을 했기 때문에 그것은 적용이 안 됐어요. 그러나 그가 사는 날 동안에는 지혜와 또 부귀 영화는 임했죠. 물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들에 피는 저 백합화, 이제 그것은 카네이션처럼요 빨간 꽃이에요. 민들레꽃처럼 아주 흔한 들풀입니다. 그런 들에 피는 그런 들꽃만도 못한 것이 솔로몬의 부귀영화다 라고 하면서 솔로몬의 부귀영화를 굉장히 평가절하를 합니다. 하나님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평가절하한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덧없는 인생 무상을 주님이 강조하신 것이고 그런 것에 마음 뺏기지 마라, 올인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말 진정으로 인생에 있어서 차지할 본질적인 것들은 뭐냐? 그것은 바로 부귀영화를 향한 것이 아니었고 솔로몬도 그걸 향하지는 않았어요. 솔로몬도 사명을 쫓아갔기 때문에 그것이 덤으로 따라 들어왔습니다. 우리에게도 정말 솔로몬이 추구했던 본질적 추구처럼 그걸 쫓아가야 되지, 그가 받아 누린 것들을 우리가 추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강조하시면서 거기에 마음을 뺏길 이유가 없다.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있는 그런 부귀영화보다 천배, 만배, 억만배 더 중요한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예수님 안에 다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이 얼마만큼 소중한 자산이냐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의 전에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건축을 진행을 하고 성전에 각각의 기구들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성전은 누구를 가리킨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가리킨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성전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또한 나를 가리킵니다. 왜 나를 가리키냐? 바로 내가 예수님의 몸이고 예수님이 나를 뭘로 삼으셨어요? 성전 삼으셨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전의 원형이 되고 본질 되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도 성전이 되었는데 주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나의 마음을 지성소로 삼은 거죠. 그런데 이 마음의 성전 안에, 즉 예수님이 계시는 이 성전 안에 솔로몬이 각각의 도구를 집어넣었다고 했는데 사실 우리 안에도요, 영적인 많은 도구, 기구들이 들어와 있어요. 그 기구들이 뭔지 아십니까? 가령 이런 겁니다. 기쁨입니다. 희락, 사랑, 온유, 오래 참음, 화평, 양선, 충성. 아멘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거부하면서 계속 지금 졸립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모양인데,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감사도 있어요. 또 우리 안에 또 뭐가 있어요? 응? 성경 66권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는 아름다운 요소들이 무궁무진하게 들어와 있어야 되잖아요. 가령 이런 것도 있어요. 창세기 1장에 들어가면 무엇이 있으라 그랬습니까? 근데 그 빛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또한 우리에게 빛이 되라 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또 우리에게 빛으로 비친다 했고, 그리고 우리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빛이 있어야 돼요. 말씀에 빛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의 성전 안에도 영적인 에덴 동산처럼 영적인 성전처럼요, 심어놓아야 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건데 솔로몬은 그것을 하나하나 갖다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자, 지금 결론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누구입니까?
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저는 솔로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우리 자신이 누가 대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이 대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의 마음 성전에 세워진 주님의 이 성전 안에 우리가 채워야 할 것들이 많이 있는데 솔로몬이 금을 집어넣어서 성전이 귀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난 성전에 금이 들어와서 호강을 한 거예요. 다시 말씀드려요. 금은 보석이 들어왔기 때문에 찬란한 성전이 된 게 아닙니다. 그것은 왕궁에도 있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의 성전에 금과 은과 각종 보석이 들어와서 걔네들이 빛을 얻은 거지, 걔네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성전이 찬란하게 빛난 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나 된 것은 전부 뭐예요? 하나님의. 왜 그러냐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한계시록에 21장에 보면 12보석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교회를 전부 보석으로 비유합니다. 뭐 깎고 뭐 깎고 뭐 깎고 뭐 깎고. 여러분, 보석은요 발광체가 아니고 뭔체예요? 반사체입니다. 그러면 보석을 보석되게 하는 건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빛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름다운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나는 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받았을 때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솔로몬이 여러 기구를 갖다가 성전 안에다 채우고 정말 실력 좋은 기술자들을 동원해서 정말 정성있게 주님께 바쳤는데 그게 누구라고요? 이제는 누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성도들이 해야 할 지속적인 성전 건축 사역이 여기서 진행되는데 완성된 성전을 여전히 ing로 진행시켜야 할 것을 가리켜서 따라서 하십시오. 성화. 계속해서 이미 거룩한 우리가 거룩함으로, 아름다운 우리가 계속해서 아름다워지는 과정의 노력을 경주하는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가리켜서 성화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영적 솔로몬인 내가 여전히 마침표가 아니고 여전히 진행형으로 이것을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전개해 가는 겁니다. 그러니 졸리시니까 가슴에다 손을 대십시오. 내가 성전이구나. 내 마음 성전을 아름답게 가꿔야겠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다 양치하고 세수하시고 머리 다 단정히 하시고 샤워하시고 하시잖아요. 매일같이 하시잖아요. 매일같이 예쁘게 하시잖아요. 정결케 하시잖아요. 마찬가지. 우리 마음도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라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서 4장 5절에 강조한 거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누가 청년이 그 행실을 깨끗게 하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하나님과의 관계성이란 말이에요. 관계성. 기도를 통해서 내가 더 아름다워지는구나. 그런데 솔로몬이 했던 갖가지 그러한 기구에 대한 장만처럼 우리도 그런 식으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성령의 이끌심에 따라서 내 마음 성전을 계속적으로 또 나의 삶의 여정을 계속적으로 아름답게 가꾸어 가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원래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받은 명령도 생육하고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라 할 때 그 속에는 주님께서 철저히 관리하라는 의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압제적 정복이 아니라 잘 통화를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방향으로 피조물의 대표자로서 그 기능을 감당하라.
아멘.
이것이 왕권입니다. 그런데 그걸 상실해버렸어요. 타락함으로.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면서 인류를 향한 구원사역을 통해서 이제는 우리에게 그 사명을 주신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또 우리의 삶의 전 영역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열심히 달려갈 길을 다가고 사명을 감당하고 그리고 아름답게 아름답게 가꾸어 가는 거예요.
아멘.
여기까지가 절반입니다. 두 번째, 갑자기 다윗이 등장합니다. 본문에 시작. 그 부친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목사님, 이것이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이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아버지의 신앙을 그대로 유산을 물려받을 때 성전에서 각종 필요한 재료들을 아버지로부터 다 물려받아서 다 그걸로 작업을 해서 건축을 했는데, 하고 나니까 재정이 마이너스가 된 게 아니고 플러스가 됐어요. 재료가 남았어요. 좋은 재료들이. 그럼 그걸 갖다가 이제부터는 내가 성전이 끝났으니까 내 왕궁을 짓는데 이것을 이제 투자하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않고 이걸 어디다 집어넣었어요? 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전에다 갖다 드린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깨닫는 건 그거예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신앙 유산은 계속해서 계승을 하고 발전을 하고 하나님 앞에 여전히 머물러 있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현교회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는 거예요. 성현교회가 37년 동안 해왔던 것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신앙의 유산이 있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전통과 예배의 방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계속적으로 무너뜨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여전히 존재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든지 편하게 예배드릴 수 있고 얼마든지 우리 입장에서 성도 중심으로 교회도 경영할 수 있고 또 우리가 그런 형태로 예배도 드릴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의 주인공으로, 즉 주체자로 서 있다 하더라도 예배의 대상은 반드시 하나님 자신이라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원하는 방향을 끊임없이 추구해 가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라는 걸 말씀을 드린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솔로몬이 아버지 것을 무시하지도 않고 또 그것을 갖다가 자기가 마음대로 사용하지도 않고 아버지의 그러한 신앙의 유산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은 그의 정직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교회 안에서도 주님으로부터 지켜야 할 것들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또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계속 주님께 드리는 자세, 헌신하는 자세, 아름다운 그러한 신앙의 미덕들을 유지하는 자세, 이것이 하나님의 곳간인 교회 안에서 지속적으로 진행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자손들에게도 여전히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제일 중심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일 중심으로 여전히 신앙의 유산을 남겨놓고 아버지의 것은 아버지에게로 구별되는 삶을 산다면 주님께서요 우리를 더 높여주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그걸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자라나기를 원하기 때문에 주님이 부족해서 요구한 건 없어요. 하나님의 곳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은요, 여기서 머무르지 않고 천국까지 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은 교회에 드리는 겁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누가 교회에 드리겠습니까? 우린 동호회가 아닌데요. 우린 누구에게 드려요? 하나님께 드리죠. 그러면 그 하나님께 드린 그 예물이 어디로 올라갑니까? 천국으로 가는 거죠.
주님 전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천국 창고에 우리의 믿음과 우리가 드린 그 정성이 다 저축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천국을 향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주님의 나라를 향한 하늘 영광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그 신앙의 유산을 여전히 지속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솔로몬의 이 신앙을 왕의 헌신이다 라는 제목으로 삼았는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일 뿐만 아니라 너희는 계시록 20장입니다. 1000년 동안 왕노릇 하리라. 계시록 21장입니다. 22장입니다. 영원토록 왕노릇 하리라. 왕이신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왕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즉 솔로몬의 성전은 당대에서 끝나는 사역이 아니라 우리와 연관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이 우리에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 우리가 지금은 질서상에 있어서 여러 모양으로 자기 직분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 재림하시는 그 파루시아 때, 재림 때 우리에게 부여된 것은 다 왕과 같은 레벨로 주님께서 상승시킨다 하는 거예요.
아멘.
바로 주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아멘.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의 헌신은 곧 우리의 헌신으로 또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약을 통해서 자꾸 예수님을 보고 구약의 모습을 통하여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이냐를 고민하는 것이죠. 솔로몬이 드렸던 그러한 곳간에 헌신했던 아름다운 모습들, 내 심령 성전으로부터 시작하여 주님의 나라에까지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들이 고스란히 그 아들에 의해서 인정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드려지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버지의 신앙 유산을 따라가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 그 속에서 우리는 또한 내가 어떻게 살 것이냐, 내 자녀와 자손들이 어떻게 살 것이냐를 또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국을 향한 천국 창고에 주님 앞에 아름답게 평가받는 그러한 일들을 위하여서 달려갈 길을 계속 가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여전히 헌신되고 주님의 전 곳간에 우리의 드린 헌신과 눈물과 희생이 그대로 다 기록되고 보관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